She knows me so well, makes me feel so good. I'll be damned if I don't go back to.
안녕하세요, 라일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좀 편하게 이야기하면서 좀 손 가는 대로 메이크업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민낯부터 같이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입술이 좀 많이 말랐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는데 이렇게 여는 파우치로 돼 있고 제가 좀 무력이 좀 그렇게 크게 있는 편이 아니거든요. 대신 식욕이 엄청 나가지고 먹는 거에 대해 소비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인데 최근 들어 유일하게 사치를 좀 부려보고자 구매한 요 분리 LIPBALM입니다. <laughs> 케이스가 다 했어요. 일단. 케이스가 너무 예뻐서 어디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바르기도 너무너무 예쁜 그런 제품이라서 구매를 했는데 원래 여기에 각인을 새겨서 할 수도 있는데 원래 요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아직 요 거울 스티커도 떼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좀 고체 형태의 LIPBALM인데 사실 정말 안 녹아요. 이렇게 발라도 정말 정말 조금밖에 안 발려 나오고 좀 많이 문질러서 녹여준 후에 올려야 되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저처럼 좀 승질 급한 사람은 괜히 샀다 그런 생각이 조금 들 수도 있을 법한 그렇지만 너무너무 예쁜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다음은 제가 요즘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는 COSRX 이름이 뭐더라? AC 컬렉션 카밍 리퀴드 마일드. 진정해주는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요거를 사용하면 좀 유분이 덜 나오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꾸준히 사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요즘에 정말 수분 관리에 힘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분감은 굉장히 괜찮은 편이라 마지막으로 앰플 발라줄게요. 헤이네이처 어성초 제품 정말 유명하잖아요. 그때 헤이네이처 붐이 일어났을 때 앰플을 정말 잘 사용했었어요. 이 어성초 앰플 2세대가 출시가 됐는데 제 친구가 마침 마켓을 열어가지고 저는 또 어성초 덕후다 보니까 구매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1세대 앰플은 향이 기억이 안 나거든요. 어성초 제품에 대해서 좀 싫어하는 편은 아닌데도 향이 강해가지고 손이 가끔 안 갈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앰플은 진짜 향이 거의 무향에 가까운 편이다 보니까 되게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근데 얘가 앰플이라는 이름이긴 하지만 확실히 유수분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수분 비중이 굉장히 많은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좀 완전 건성, 극건성 이러신 분들은 요거 하나로는 해결이 당연히 안 될 거예요. 제가 수분인데 요것만 바르면 살짝 건조하거든요. 일단 지금 수분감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오늘은 베이스를 오랜만에 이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요쪽을 이렇게 누르면 파운데이션이 나오는 제품이에요. 저는 라이트 색상을 가장 좋아하는데 브러쉬의 앞뒤로 고르게 묻혀줘요.
제가 베이스 바르는 방법은 영상이 따로 있거든요. 제가 영상 끝부분에 그 영상을 걸어놓도록 할게요. 지금은 여러분들하고 수다 떨면서 제가 얼마 전에 큰 개한테 팔을 물렸거든요. 이게 지금은 사건이 해결되고 멘탈이 정말 잘 돌아온 상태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가지고 좀 가볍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벌써 한 달이 지났구나. 제가 저번 달쯤에 등산에 꽂혀 있었어요. 그래서 등산을 한 거의 왕복 3, 4시간을 다녀온 적이 있었는데 너무 성취감이 좋고 제가 원래 스트레스 관리를 좀 잘 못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정말 정말 쌓아두고만 있는 그런 성격인데 근데 그 등산을 다녀옴으로써 너무너무 개운하고 성취감이 들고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그냥 제가 집에서 조금 걸으면 있는 공원에서 올라가는 그런 산이 있었어요. 근데 막 제가 블로그에서 본 거는 되게 낮은 산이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랑 가볍게 다녀올 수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위치도 다 찾아놓고 다음날에 먹을 보리차 올려놓고 그러고 있었는데 그 당일날 제가 아침에 너무 피곤한 거예요. 원래는 아침에 출발을 하기로 했는데 남편이 막 아침에 저를 막 깨웠는데 너무너무 피곤해가지고 아, 좀 이따 가자고서 더 잤어요. 이게 정말 서론이 길지만 이 부분부터 뭔가 이상한 낌새가 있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 남편이 잠깐 또 다시 잠든 사이에 제가 그때 깬 거예요. 근데 뭔가 이상하게 몸이 무겁고 좀 그냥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때부터. 근데 뭔가 제가 이렇게 어제 스스로랑 약속을 해놨는데 안 가는 게 또 제 스스로한테 실망을 할 것 같은 거예요. 아, 그냥 어떻게든 내가 다녀오는 게 맞는 것 같다. 마실을 다녀오는 것처럼 가볍게라도 갔다 와야겠다. 이러고서 어차피 낮은 산이니까 세론이라고 저희 강아지가 있어요. 말티즈인데 한 3km 중반대? 초중반대? 그 정도예요. 그래서 걔랑 같이 가면 되겠다. 일단 준비를 하고 그 찜찜한 마음을 안고서 한 4시쯤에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한두 시쯤에 출발을 했어요. 슬슬 갔다가 딱 돌아오면은 딱 집에 도착했을 때쯤 비가 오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러고서 갔는데 원래 세론이가 어디든지 나가는 걸 좋아해요. 호기심도 정말 많고 산책을 나가면 아는 길이든 모르는 길이든 그냥 앞으로 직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계속 냄새 맡으면서. 근데 그날따라 가다가 갑자기 뒤를 돌아보면서 제 반대편으로 가더니 왔던 길로 다시 가자고 자꾸 줄을 당기는 거예요. 근데 뭔가 기분이 되게 이상한 거예요. 저도 나오면서도 계속 찜찜한 기분을 안고 나왔는데 왜 그러지? 가면 안 되나? 괜히 막 그런 기분이 막 괜히 혼자 싱숭생숭하게 막 그랬는데 괜히 이 상황을 짜집기 해가지고 이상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세론이를 다시 안고 그냥 이렇게 갔어요. 뭐 얘가 좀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힘든가? 아니면 낯선 길이라서 얘가 그러나? 그래서 별별 생각을 다 하면서 갔는데 제가 가려던 곳에 딱 왔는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거예요. 아, 여기 되게 기분 좋겠다 하고 남편이랑 전화를 하고 아, 나 이제 들어간다.
내가 가끔씩 전화하겠다 그런 식으로 얘기해놓고 그러고서 이제 제가 인터넷에서 찾았던 그 산길에 초입을 들어가자마자 어떤 큰 개 세 마리가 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개만 오는 게 아니었고 앞엔 아저씨가 목줄을 두 마리를 잡고 있었고 뒤쪽에는 아주머니 혼자서 개를 한 마리를 잡고 있었어요. 뭐 맹견 이런 개들은 아니었고 근데 저도 어렸을 때 키워봤던 견종이어가지고 처음에는 아, 괜찮겠지 했는데 이게 그 견종 특성이 약간 주인이 컨트롤을 잘 못하면 작은 개를 물거나 막 물면 또 안 놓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거든요. 이게 저도 옛날에 키웠었던 기억이라서 개들마다 성격은 다 다르니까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제가 아는 그런 특성은 그랬어요. 혹시나 새로니 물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얘를 안아갖고 이렇게 통제만 잘한다면 충분히 아주 널널하게 지나갈 수 있는 정도? 그렇게 가는 길이었는데 혹시나 하고 이렇게 하고 안아서 옆에를 비켰는데 멀리서 오는 개들의 표정이 그때부터 약간 이렇게 좀 표정이 그런 거예요. 근데 저는 개를 오래 키워봤고 여러 견종을 많이 접해봤었기 때문에 그 표정은 약간 흥분했다. 약간 공격을 하려는 그 약간 이렇게 짖지는 않지만 그 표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서 느껴지는 그 표정을 보고 나서 이러고 아 제발 이러고 있는 사이에 갑자기 팔에 막 문 거예요. 제가 그렇게 큰 개한테 처음 물려봤거든요. 여기 팔뚝을 물렸는데 그 짧은 사이에 제 팔에 매달려 있는 그 개의 표정을 보면서 아 하고 소리 지르면서 철푸덕 하고 넘어졌어요. 근데 제가 안 그래도 새론이 걱정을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새론이를 안고 있다가 이렇게 넘어지면서 얘를 넘어졌을 때 놓쳤는데 제가 엎드려 있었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 새론이도 이 생각만 하면 너무 불쌍한데 걔가 엎드려서 꼬리를 바짝 내리고 엉금엉금 가고 있는 거예요. 왜 눈물이 나지? 코만 안 발랐더니 코만 엄청 빨개졌어요. 이게 전 괜찮다 생각했는데 아닌가 봐요. <clears throat> 그러고서 새론이를 봤는데 엉금엉금 이렇게 꼬리를 한껏 말아갖고 막 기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제가 이쪽 편을 보고 있는 게 아니니까 넘어진 상태에서 얘가 다시 달려들어서 새론이를 물면 어떡하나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견종이 물면 절대 안 놓거든요. 걔를 이렇게 빨리 안아들고 막 온몸이 막 떨리는 거예요. 힘도 안 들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안고서 일어나갖고 막 그래서 소리 지르면서 막 울면서 이렇게 봤는데 아저씨가 다행히 목줄은 꽉 잡고 계셨어요. 근데 지나가면서 그거 목줄을 좀 더 짧게 잡으셨어야 됐는데 그냥 목줄만 잡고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셨나 봐요. 그래서 저를 물게 된 건데 그때쯤부터 갑자기 팔이 확 아파지는 거예요. 이렇게 물리고 막 넘어졌을 때는 아픈지 아닌지도 모르고 있다가 근데 일단 제가 패닉이 와가지고 쟤네가 다시 달려들면 어떡하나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저씨가 또 그 두 마리를 잡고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 몇 마디 하고서 제가 정신이 없어서 다가오지 말라고 다가오지 말라고 걔네 또 물 것 같다고 너무 무섭다고 아저씨 막 이러면서 막 그랬더니 아저씨가 그러고서 그냥 그때 잠깐 정신이 나갔다가 막 정신이 없었다가 일단 아저씨는 그 사이에 가신 것 같고 멘붕이 돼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그냥 아줌마가 괜찮아요? 막 이러면서 그냥 딱 한마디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제서야 이거는 좀 심각한 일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그 순간에. 그래가지고 완전히 패닉 온 상태에서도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간다고 이러고 다시 주저앉고 새론이를 앉는 상태에서 너무 아파요 아줌마 이러면서 막 팔이 너무 아파요 막 이러고 있는데 제가 혹시 몰라서 아줌마한테 번호를 알려달라 그랬어요. 저 이거 너무 아프다고 혹시 모르니까 번호 좀 알려주세요 이랬는데 그때 마침 남편하고 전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상황을 일단 나 개한테 물렸다고 하면서 막 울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막 얘기하다가 잠깐 봤는데 아줌마가 막 후다닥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기엔 바로 누가 봐도 그건 진짜 도망가는 사람의 그런 걸음걸이였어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거기부터 제가 그걸 본 순간 갑자기 눈이 확 뒤집어졌어요. 진짜 제가 그렇게까지 화나는 사람이 아닌데 갑자기 잠깐만 잠깐만 일단 도망가고 저 사람들 도망갔어. 일단 끊어봐 이러고서 제가 당장 그 사람들을 신고하거나 뭐 하려는 그런 것도 아니었고 그래도 뭔가 같이 병원을 가거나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번호를 알려달라고 한 거였는데 그것 때문인지 그냥 둘이서 도망가 버린 거잖아요. 만약에 제가 그 입장이었으면 이 사람이 됐다고 됐다고 해도 제 번호라도 알려주고 갈 것 같거든요. 지금은 괜찮다고 해도 혹시라도 모르니까 제가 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받아 적으시라고 아니면 제가 써드리겠다고라까지 해서라도 저는 제 개 때문에 패닉이 와 있는 이 사람을 절대 버리고 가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근데 제가 아무튼 그러고서 진짜 눈깔이 돌아간 상태로 소리를 막 버럭버럭 지르면서 개 두 마리 데리고 가신마! 아줌마! 아저씨! 이러면서 진짜 산이 울리도록 소리 지르면서 새론이 안고 막 씩씩대면서 그 둘을 찾으러 다녔어요. 거기가 완전 초입이다 보니까 밑에 내려오자마자 놀이터가 있었거든요. 아까 올라가면서 뵀던 할머니한테 혹시 여기 개 3마리 데리고 가신 분 못 봤냐? 부부였다. 그 견종의 이름을 말하면서 이만한 개들 3마리다. 그랬더니 할머니는 못 보셨대요. 그래서 아씨 어떡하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지? 그러고 있는데 마침 저쪽에 서 있던 그 꼬마가 저 너무 고마워가지고 번호라도 받고 싶은데 자기가 봤다. 저쪽 놀이터 쪽으로 갔다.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진짜 다시 아, 너무 고맙다고, 너무 고마워, 고마워. 그러고서 다시 열불난 상태로 막 그 사람들을 쫓아갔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시간이 3분 정도도 안 됐어요. 근데 제가 그 부부를 찾으러 갔을 정도의 거리면 굉장히 빨리 내려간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더 화나는 거예요. 아, 이 사람들 진짜 도망갔네. 진짜로 도망갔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아파트 단지에 막 뛰어가지고 봤는데 마침 딱 거기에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줌마! 아저씨! 이러고서 그제서야 이렇게 보더라고요, 저를. 그래서 제가 팔이 아프다 그랬는데 왜 그냥 가셨어요, 아줌마? 이러면서 막 그러고 승질을 부렸는데 저는 저희 부모님한테도 거의 큰 소리 안 내고 자란 사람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진짜 처음 있는 일인데 그 정도로 제가 정말 화가 났었어요. 그러고서 제가 너무너무 아프다고 팔이, 그러고 이제 병원을 가야겠다는 의사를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근데 아줌마가 조금 있다가 오시더니 이거 지금은 아가씨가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오늘은 그냥 일단 집에 가서 쉬고 내일 같이 병원을 가보재요. 근데 제가 그때 너무 경황이 없었어서 그래야 되는 건가? 아, 일단 오늘 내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래야 되는 건가? 이러면서 생각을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저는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결론은 어쨌든 어떻게든 응급실을 가게 됐어요. 진짜 이게 사고가 나면은 사람이 패닉이 오잖아요. 이게 상황 판단이 정말 안 돼요. 계속 계속 후회를 했던 건 그분의 따님이 병원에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 그럼 알겠다. 그쪽으로 같이 가자. 그러고서 일단 그 부부는 먼저 보내고 남편을 기다렸다가 같이 가게 됐어요. 근데 그 병원에서 되게 이상한 게 그냥 네이버에 개물림 이런 것만 검색을 해도 파상풍 주사는 필수로 맞아야 된다는 내용이 꼭 나와요. 집에서 키운 개든 지나가는 떠돌이 개든 무조건 맞아야 하는 건 파상풍주사. 작은 개든 큰 개든. 근데 병원에서 이상하게 자꾸 파상풍 주사를 안 맞아도 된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그래서 아, 우리 가족 중에 병원 관계자가 있다. 근데 파상풍 주사는 무조건 맞으라고 하셨다. 우리 파상풍 주사 맞겠다. 그렇게 말을 하고 나니까 그제서야 놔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누구한테 물어봐도 다 파상풍 주사는 맞으라고 그러는데 왜 병원에서 안 놔주려고 했는지 도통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그러고 치료를 하고 소독을 잘 하고 제가 막 정말 다행이었던 거는 그 바람막이 같은 소재의 옷을 입고 있었어요. 그날따라 긴팔을 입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 옷 때문에 이렇게 살이 박혀서 살점이 잘리거나 그런 건 아니었는데 대신 그 치악력이 엄청 강할 거 아니에요. 큰 개니까. 그래서 겉에 상처는 별로 안 났는데 세게 눌리니까 안에가 진짜 심하게 부어오르는 거죠.
피멍이 진짜 여기에 물렸는데 여기까지 다 이렇게 들을 정도였거든요. 붓기도 진짜 이만큼 붓고. 그래가지고 진짜 파상풍 안 맞았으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진짜 진짜 아팠거든요. 근데 그 아주머니가 일단 도망가고 막 그런 정황까지 생각했을 때도 정말 아, 이분은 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아무튼 치료를 잘 받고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좀 대화가 안 통하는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남편의 누나, 그 언니가 와주셔가지고 상황 정리를 좀 잘 해놓고 그러고서 집에 가게 됐는데, 정말 이러고서 깨달은 거는 이건 어떤 사고든지 다 비슷하게 적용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러고서 주변 어른분들한테나 친구한테나 많이 들은 얘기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신고하기, 합의는 당장 당일날 하지 않기? 이걸 차 사고에 빗대어 보면 그냥 뺑소니 치고 도망간 거잖아요. 아무튼 그러고 저희는 그래도 정말 정말 좋게 합의를 하고 끝내려고 했어요. 근데 정말 그쪽에서 일을 키우고 세상에 정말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착하게 살려고 해도 그쪽에서 나쁘게 나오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 일을 계기로 아 진짜 세상 독하게 살아야겠구나. 차라리 독하게 살고 그렇게 살면은 진짜 오히려 손해를 안 보는 세상 같은 거예요. 내가 너무 멍청하게 살았나? 막 그런 별별 생각까지 다 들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베이스만 거의 1시간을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별별 생각이 다 들었던 그런 아주 큰 일이었어요. 근데 제가 아직도 너무너무 생각하면 끔찍한 게, 이 얘기하다가 또 눈물 나올까 봐 잠깐 커피 한 입 먹고, 제가 그때 병원을 가기 위해서 아줌마 아저씨를 기다렸다고 했잖아요. 그 아파트 단지 안에서. 제가 막 정신이 없고 아프고 막 그런 패닉이었으니까 잘 모르다가 그제서야 제 무릎에 앉아있는 새론이를 제대로 쳐다보게 됐는데 얘가 사시나무 떨듯이 막 발발발발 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보는데 갑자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얘도 같이 있었고 얘가 지금 제일 위험한 상태였고 그런데 내가 패닉이 와서 잘 몰랐구나. 그래서 너무 불쌍한 거예요. 진짜 우리 집에선 진짜 뚱땡이 곰탱이라고 놀리는데 진짜 한없이 작은 존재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TV에 그 스피츠 사건 있잖아요. 맹견한테 물려서 죽은? 그거 보는데 진짜 너무 끔찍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자꾸 겹치면서 진짜 만약에 그때 물렸으면 걔들이 뭐 물고 나면 막 흔들잖아요. 그거를 상상하면서 너무 끔찍한 거예요, 진짜 그게. 그래서 차라리 내가 물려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개도 원래는 사람 악의 있게 무는 개는 아니에요. 어떻게 교육을 받았냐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아무튼 이 멘탈을 부여잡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렸어요. <laughs> 몰랐는데 멘탈이 강한 편은 아니더라고요. 이번 일을 통해서 아주 뼈저리게 느꼈는데 그래서 요즘 사실은 산책을 못 나가겠어요. 그래가지고 자꾸자꾸 그 불안함이 있어요. 아무튼 이제 며칠 전에서야 딱 이제 해결이 완전히 됐고 이제는 저의 마음을 조금 치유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정신의학과를 상담을 가긴 했거든요. 근데 그냥 그 의사 선생님 앞에서 털어놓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아, 이게 나에게 근본적인 치료가 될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이후로는 못 가겠어서 그냥 그래도 좀 그때 완전 초반보다는 조금 나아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좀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트라우마로 남지 않도록. 원래 제가 이렇게 울컥할지 모르고 <laughs> 좀 아 이제 해결도 됐겠다. 좀 가볍게 말씀드릴 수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말을 꺼낸 거였는데 <laughs> 요거는 레어카인드에서 보내주셨던 제품인데요. 이거는 쿨 브라운 컬러거든요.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 진짜 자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베이스가 좀 조명에 반사되면 엄청 밝게 보이거든요. 쉐딩으로 좀 눌러줘야 돼요. 많이. 아무튼 이렇게 무거운 분위기 만들려고 한 게 아닌데 여기만 공기가 무거운가? 좀 브금을 산뜻한 걸 깔아야겠어요. 딴딴딴 막 약간 이런 걸로. 사실 일을 진짜 손을 놓다시피 했거든요. 그러면 일이 정말 손에 잡히지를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몇 번 카메라는 켜봤는데 켜고 나서 표정이 안 좋은 거예요. 표정 관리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기쁘게 얘기하고 싶은데 기쁘지가 않으니까 되게 로봇처럼 입도 안 웃어져요. 아무튼 되게 되게 힘들었어요. 그 표정을 짓기가. <laughs> 아무튼 근데 지금은 이렇게 웃을 수 있어서 난 오케이, 나 괜찮아. 약간 이러면서 켰는데 아까 갑자기 저는 새론이 생각하면은 가끔 이렇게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이 경험으로 정말 아팠지만 아프고 정신적으로 아주 피폐해졌었지만 아주 아주 값진 경험을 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이 어른 세계 그런 경험이랄까? 이제 곧 30을 바라보는 나이에 드디어 내가 약간 이런 경험치가 쌓였구나. 그런 느낌으로 긍정적이게 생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떠들어가지고 <laughs> 아직 쉐딩까지밖에 끝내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가끔가다 저의 영상에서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쪽 쌍꺼풀이 자꾸 두 겹으로 됐었거든요? 근데 또 라인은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둘 다 그냥 찝어버렸어요. 좀 걱정을 했는데 좀 잘 된 것 같지 않나요? 아직 뭔가 조금 어색한 것 같긴 하지만 요거는 이니스프리. 이게 라인이 조금 높아졌다고 눈썹 모양을 약간 바꾸게 되더라고요. 이게 좀 영상에서는 그렇게 크게 티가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뭔가 눈이 조금 좀 달라지지 않았나요? 제 시선에선 그래요. 이게 정말 1mm의 그 어떤 차이가 큰 차이가 나더라고요.
아, 이쪽 눈썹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이제야 기본을 맞췄네요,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발라보고 싶어가지고 요 레어카인드 제품을 가지고 왔거든요. 이게 레어카인드랑 민스코언니랑 같이 콜라보한 그런 컬러들이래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패키지도 뜯지 않은 상태로 가져왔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요 두 가지 컬러가 베이스 립으로 알고 있고 얘네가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컬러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웜 버전, 쿨 버전 이렇게 나뉘어 있다고 하는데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아이 메이크업은 약간 중립적인 컬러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아까 쉐딩했던 브러쉬 살짝 털어서 사용할게요. 제가 진짜 제품들을 안 모으는 편이에요. 주변 지인들한테 엄청 나눠주고 당근마켓 같은 데서 확 나눔해버리고 그런 편이거든요. 근데 이 3CE는 똑같은 제품 아니면 대부분 좀 소장하고 있어요. 요걸로 가볼까 봐요. 요거랑 요거. 아, 요거 해야겠다. 에이. 얘가 살짝 섞인 요걸로. <laughs> 음영이 진하게는 안 올라오네요, 생각보다. 살짝만 묻혀서 너무 컬러가 들어가면 립이랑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 듯 만 듯한 음영으로 넣어줘볼까 봐요. 원래는 겟레디를 정말 주기적으로 찍었었잖아요. 지금은 몇 개를 비공개로 돌려서 얼마 안 남았긴 했겠지만 거의 주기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매달 한 개씩은 올리자 이런 느낌으로. 근데 어느 순간 말의 무게를 느끼게 된 거예요, 제가. 제가 어떤 말을 했을 때 그 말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한 그런 생각이 들고 나서부터 이렇게 가볍게 대화하는 영상을 좀 못 찍겠더라고요. 제가 좀 이런 생각이 많아져서 영상이 <laughs> 주제가 좁아지는 것 같긴 한데 음영은 요 정도? 요거는 투고 블러셔 로지 컬러예요. 요거랑 요것도 섞어서 제가 원래 색조는 평소에 사용하면 그냥 똑같은 것만 꾸준히 쓰거든요. 근데 얘가 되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아까 이렇게 세 가지 컬러씩 있어서 그런지 손이 자주 가가지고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정말 살짝씩 올리고 있거든요. 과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게 립 제품이 컬러가 좀 있는 애다 보니까 하는 둥 마는 둥 하는 컬러를 하고 싶어서 이 정도만 할게요. 여기 바른 쪽, 안 바른 쪽. 느낌이 좀 다르죠, 확실히. 이렇게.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오랜만에 젤 라이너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 제가 정샘물 아카데미 다닐 때 사용했던 제품인데 다 굳기 전에 빨리 사용을 하려고요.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너무 집중해서 그린 나머지 <laughs> 카메라가 꺼진 줄 몰랐습니다. 제가 젤 라이너를 쓸 때는 카메라랑 멀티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죄송해요. 이것도 3CE 제품인데 이걸로 언더를 조금 그려줘 볼까 봐요. 살짝만 요 정도를 해주고 눈썹을 살짝 더 진하게 해줄까 봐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죠. 이 컬러로 눈썹 음영 좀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요거는 페리페라 잉크 블랙카라 롱래쉬 컬링이에요. 오늘은 살짝 뭉치듯이 발라서 볼륨감도 살릴게요. 에스쁘아 글로우 포에버를 요 눈 앞머리랑 콧대에 조금 발라줄게요. 얘가 하이라이터로 쓰기 너무 예뻐가지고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음영이 들어가는 곳 옆에 요 밝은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를 따라서 살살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진짜 확실히 디테일이 살아요. 추천해준 꿀조합이 있었거든요. 그 꿀조합대로 한번 발라볼게요. 요 비비 베이지가 입술에 비비크림같이 커버되라고 비비 베이지래요. 도톰하게 올라와 있을 때는 코랄 베이지 같은 컬러거든요. 한 요런 정도 느낌? 근데 펴바를수록 누드톤으로 바뀌어요. 되게 신기하네. 요 색깔이랑 바깥 톤이랑 좀 다르죠? 되게 누드톤으로 예쁘게 빠지네요. 이거 활용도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15호로 노을 그라데이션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 단독으로 발라도 되게 예쁠 것 같은데요? 이게 실제로 봤을 때는 조금 더 탁한 느낌인데 영상에는 좀 더 쨍하게 나오거든요? 살짝 더 탁해요, 영상보다. 이걸 안쪽에 발라볼게요. 이거 비비 베이지 너무 좋다. 음? 저는 누드 베이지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15호만 단독으로 발랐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입술이 되게 편해요. 완전 무향에 가까운 거부감 없는 향이 되게 미미하게 있는 그런 느낌이고 13호 웜 쿨 안 가리고 바를 수 있게 만든 컬러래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컬러예요. 그러니까 진짜 중립적인 레드 같다. 장미 꽃잎에 우유 한 방울 섞은 그런 느낌이랄까? 이번엔 요 16, 17호 요 조합으로 발라볼게요. 솔직히 이게 제일 기대돼요. 오, 이거 진짜 예쁘다. 16호. 16호 컬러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거 단독으로만 발라도 예쁘겠는데요? 이게 17호. 이거지, 이거지. 아, 요거 두 개 조합도 예쁘겠는데 각각 발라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요거를 단독으로 발라보고 이거네요. 이거 단독으로만 해도 너무 예쁘다. 여러분, 오늘 엔딩은 이걸로 갑니다. 17호도 안에 발라볼게요. 이건 안 예쁠 수가 없는 조합일 것 같은데? 이게 조합으로도 정말 좋은데 단독으로 발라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단독도 보여드릴게요. 17호를 단독으로? 제가 좋아하는 레드 컬러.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 무엇보다 저는 이걸 처음 사용해보는데 제형이 진짜 마음에 드네요. 이것도 예쁘죠? 제 취향은 16호. 이걸로 바르고 마무리를 할게요. 마지막으로 블러셔를 조금 올려줘 볼게요. 이걸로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쿨한 메이크업을 의도한 게 아닌데 이 립을 올리니까 되게 괜찮네요. 오, 예쁘다! 오늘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 뭔가 막 혼자 웃다가 울다가 난리를 <laughs> 친 것 같은데 오랜만에 여러분들이랑 수다 떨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아무튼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랑 밑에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화이팅! 안녕!